다음 연작은 1990년부터 91년까지 In der Welt sein에서 절 부근 자연을 아주 희미한 빛으로 긴 장노출로 찍습니다. 새벽 3시부터 5시까지 한 2시간 정도의 노출로 사진을 찍습니다. 오래전 나는 이미지 트레이닝에 깊이 들어가 있었다. 트레이닝에는 눈을 가린 채 오브제를 찾아가는 과정이 있다. 아티스트가 눈을 가린 채 오브제를 찾아가는 트레이닝이 왜 필요하였는가? 일본의 전설적인 사무라이 미야모토 무사시는 눈을 가린 채 검술을 연마했다고 한다. 나는 상대의 목을 베야 할 이유가 없지만 나의 몸을 알고 싶었다. 나의 트레이닝과 무사시의 검술 훈련의 목적은 다르지 않았다. 그것은 자신을 살리기 위한 것이었다. 아티스트는 새로움을 창조하는 부류이다. 새로움을 창조하는 행위는 이미 존재하는 세상의 모든 것들과 나의 의식과 무의식이 기거하는 나의 몸과의 관계에서 시작된다고 믿었다. 시, 지각으로 죽어있던 나의 몸의 감각기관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궁금했다. 눈을 가린 채 트레이닝을 시작하자마자 청각과 촉각은 매우 빠르게 적응하고 작용하였다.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몸의 에너지가 사물의 반사에서 돌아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나의 내면 세계가 활성화되는 것이었다. 이 과정에서 관념은 해체된다. 관념이라고 부르는 이데아, 관념은 이 시간까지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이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DNA를 비롯해서 교육과 환경으로부터 받은 영향, 사회의 관습과 습성을 다 가지고 있는 덩어리가 관념이다. 그래서 관념 덩어리인 인간이 새로운 것을 이해하고 수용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인간은 나 아닌 다른 것에 대하여 본능적 배타성을 가지고 있다. 몸은 본능적으로 관념을 지키려 한다. 관념이 온전하게 살아있는 상태에서는 눈앞에 새로움이 와도 인식하지 못하고 당연히 수용하지 못한다. 비우지 않으면 소통하지 못한다. 마음을 비우는 것, 자아를 버리는 것, 자신의 정체를 버려야 대상과 소통이 된다. 자기 것을 비운다는 것은 자신이 잘 사용할 수 있는 중요한 것을 버려야 하는 것인데 이건 매우 어렵다.